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행복하고 또 기쁘고 잊지 못할 날인데요. 이렇게 기쁜 날 함께하고 싶어서 이렇게 제 진심을 전합니다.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지만 특별히 한 사람이 생각나는데 저와 7년 전부터 함께 해준 그 사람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 전하고 싶어요. 저 지금 많이 떨리는데 제가 느끼고 있는 이 떨림이 앞으로 함께 느낄 수 있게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겠습니다. 우리는 언제나 함께 할 거예요. 감사합니다.
넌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될 거야. 그리고 그 누구보다 가장 따뜻한 사람일 거야. 우리 부모님은 감사하다는 말, 사랑한다는 말 해드리면 정말 좋아하셨어. 너도 꼭 많이 해드렸으면 좋겠어. 그리고 난 정말 행복한 게 우리 부모님 같은 마음 따뜻한 분의 딸이었다는 거야. 그분들의 딸로 태어나서 정말 행복한 것 같아. 아, 나는 운동도 좋아하고 야채도 진짜 잘 먹었고 영양제도 진짜 잘 먹어서 아마 분명히 튼튼할 거야. 앞으로 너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후회 없는 삶을 꼭 살았으면 좋겠어. 너의 새로운 삶을 응원할게. 언제나 함께할게. 아, 마지막으로 나와 함께하는 너에게 너무 고마워. 슬슬 졸리기 시작하네. 나 이제 가봐야 할 것 같아. 항상 함께라는 거 잊지 마.
환자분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. 다 같이 묵념. 바로 지금부터 뇌사자 박채린 씨의 장기기증 수술을 시작하겠습니다. 수술 마치겠습니다. 다들 수고하셨어요. 왜 울고 그래? 오늘같이 기쁜 날. 예쁜 얼굴에 화장 다 번지잖아. 조금만 참아. 결혼식 끝나고 내가 같이 울어줄게.
항상 응원할게. 기억해.
우린 언제나
난 언제나 너와 함께야.
함께 할 거예요.